7번 다음과 같이 같은 크기의 정사각형 모양 조각을 겹치지 않게 이어붙여 가로 세로를 구분하지 않고 직사각형 모양을 만들려고 한다. 같은 크기의 정사각형 모양 조각 12개를 모두 사용하여 직사각형 모양을 만드는 방법은 다음의 세 가지뿐이다. 요거를 보니까 12개를 12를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방법은 1 곱하기 12, 2 곱하기 6, 3 곱하기 4 이렇게 세 가지 경우뿐이다. 왜냐면 4 곱하기 3, 그 다음에 6 곱하기 2, 12 곱하기 1 요거는 서로 모양만 바뀐 거죠. 네, 모양 갖고 위치만 바뀐 거죠. 이렇게 돌려준 거죠. 1 곱하기 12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12 곱하기 1, 여기가 12가 되고 여기가 1이 되는, 이렇게 바뀐, 요게 이거랑 같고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으니까 12, 12개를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이다. 그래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정사각형 모양 조각 23개를 모두 사용해 직사각형을 만드는 방법은 한 가지이다. 23은 소수니까 1 곱하기 23, 이거 한 가지밖에 없죠. 맞고요. 정사각형 모양 조각 120개를 모두 사용하여 120개를 사용해 직사각형 만드는 방법은 8가지이다. 그러면 120을 인수분해해주면 1 곱하기 120, 2, 6, 12, 3, 4, 12, 4, 3, 5, 5, 20, 5, 4, 20, 6, 2, 8, 8, 8, 1은 8, 8, 5, 40. 그리고 10 곱하기 12. 요까지 하면은 그 다음부터 이제 거꾸로죠. 12 곱하기 10이니까 요게 이제 두 개가 같아지는 거죠. 모양이 방향만 바뀌어지는 거고. 이렇게 해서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맞고, 정사각형 모양 조각의 개수가 합성수이면 직사각형 모양을 만드는 방법은 세 가지 이상이다. 합성수는 소수, 다 자연수에서 자연수가 1, 소수, 합성수. 1과 소수 빼기 나머지가 다 합성수죠. 예를 들어 4 같은 경우를 보면 4는 1 곱하기 4, 2 곱하기 2, 그 다음에 거꾸로 이제 4 곱하기 1인데 얘랑 얘는 이렇게 방향만 바꾼 거예요. 1하고 4인데 같은 거니까 두 가지이다. 요거는 틀렸네요. 그래서 답은 기역니은 2번입니다. 8번 세 자연수 ABC가 요런 식을 만족시킬 때 요 값 중에서 가장 작은 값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이거는 자연수이다. 45 곱하기 A, 45와 72를 <clears throat> 일단 인수분해 해줘야겠네요. 45는 5 곱하기 9, 3의 제곱이고요. 72는 8, 9, 72니까 2의 3승, 9는 3의 제곱. 이렇게 <clears throat> 그래서 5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A가 2의 3승 곱하기 3의 제곱이죠. 제곱 곱하기 B가 C의 제곱이 된다. 요걸 다 만족시키려면 요 세 가지 식이 다 같아야 되니까 속에 들어있는 소인수가 다 들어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A에 들어갈 거는 일단 각 식들이 다 어떤 전체 수의 제곱의 형태를 나타내야 될 거고요. 왜냐면 이게 전체 C의 제곱이 돼야 되니까. 그렇다는 얘기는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지수가 다 짝수가 돼야 되는 거죠. 짝수가 돼야 되고, 여기는 5하고 3이 있는데 여기에는 5가 없으니까 B에는 5가 들어가야 될 거고, 여기에는 2가 없으니까 얘는 일단 2의 3승이 또 포함이 돼야 될 거고요. 일단 그대로 써주면 5 곱하기 3의 제곱에다가 뭐가 더 필요하냐면 이 두 개가 같아지려면 3의 제곱은 똑같이 있고, 그런데 여기는 2가 없죠. 2의 적어도 3승, 세제곱 이상이 있어야 된다. 2의 2, 2, 4니까 요 정도는 있어야 된다. 3의 제곱이니까 요 안에 제곱 쓰려면 요 안에 들어오려면 3, 그리고 5의 제곱. 그러면 여기 얼마가 A가 된 값은, 여기서 A는 얼마가 더 추가가 된 거죠? 2의 4제곱, 2의 4제곱이 더 들어가 준 거고, 3의 제곱은 원래 있던 거고, 그 다음에 5의 제곱이니까 원래 5밖에 없었는데 5의 제곱이니까 5가 하나 더 들어간 거고, 오른쪽도 같이 맞춰주려면 2의 4제곱, 2의 3제곱밖에 없으니까 여기 B는 2가 하나 들어가야 될 거고, 2의 4제곱 똑같이 2의 4제곱인데 위에 제곱으로 전체 묶여줘야 되니까 2의 제곱이 요 안에 들어가고 3 들어가고 원래 있던 거, 그 다음에 양쪽에 이쪽에 소인수 5가 있으니까 이쪽에도 5를 넣어줘야 된다. 5의 제곱. 그래서 원래 있던 거 말고 원래 있던 거는 2의 세제곱은 있었으니까 요거하고 2하고 그 다음에 5의 제곱이 기존에 있던 거에서 추가로 들어간 거죠, 요거는. 그래서 그리고 요 속의 것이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가 이게 C가 될 거고요. C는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가 된다. 이거 해주면 2의 4제곱은 2, 4, 4, 4, 16 곱하기 5.
5, 6, 30, 5, 6, 30, 5, 1, 5, 80. B는 5, 25 곱하기 2, 50. C는 2, 4, 4 곱하기 3, 5, 15, 15, 4 곱하기 15, 4, 5, 20, 4, 1은 4, 60. 세 개를 더해주면 A 더하기 <clears throat> C 하면 80, 60, 110에다 90, 190이 되겠네요. 9번 자연수 n에 대해서 요 표시는 n을 소인수분해 하였을 때 모든 소인수의 합이라고 하자. 예를 들어 6은 2 더하기 3 더하기 5다. 6은 2 곱하기 3이니까 소인수가 2, 3 두 개라서 6은 2 더하기 3 해서 5를 나타내고 50은 2 곱하기 25, 5의 제곱이니까 50은 소인수 2, 5, 2 더하기 5를 해서 7이라 이렇게 나타낸다. 소인수가 3개인 어떤 자연수 A에 대해서 A가 15일 때 가장 작은 자연수 A 값을 구하시오 그랬네요. 그러면 어떤 자연수 A에 대해서 이게 15란 얘기는 A의 소수는 3개라고 그랬어요. A 소수가 3개라고 그러면 소수 3개를 X, Y, Z라면 X 곱하기 Y 곱하기 Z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이때 X 더하기 Y 더하기 Z 소인수들의 합이 15라는 얘기죠. 이걸 만족시키는 10, X, Y, Z를 구하자면 X, Y, Z는 일단 각각이 소수여야 되겠고 서로 다른 숫자여야 되겠죠. 그래서 X, Y, Z는 소수이고 그리고 서로 다른 숫자니까 이거를 이렇게 하나씩 더 큰 숫자다 이렇게 표시를 해줄게요. <clears throat> 이걸 만족하는 X, Y, Z를 구하면 X에다 가장 작은 소수 2를 넣었을 때 2 곱하기 그 다음 작은 거, 왜냐면 가장 작은 자연수 A라고 했으니까 곱해지는 값들이 작아야겠죠. 3 넣고 2, 3, 6에다가 6, 2 더하기 3 하면 5, Z가 그럼 10이 와야 되는데 Z는 10은 소수가 아니니까 이건 안 되고 더 큰 숫자 5를 넣었을 때 7인데 7 더하기 8이 15인데 8도 소수가 아니라서 안 되고 그 다음에 더 큰 숫자 2 더하기 7 더하기 1 더하기 7 하면 9인데 그러면 6이죠. 그러면 이것도 소수가 아니라서 안 되는데 우리가 x, y, z는 서로 다른 수이기 때문에 하나씩 더 커진다고 봐줬죠. 이유는 순서가 x 곱하기 y 곱하기 z이기 때문에 곱셈을 해줄 거기 때문에 어느 게 더 큰 수가 오는 거는 상관이 없어요. 예를 들어 그 다음에 2일 때는 x가 2일 때는 없었으니까 x가 3일 때 그 다음 소수 3이면 3보다 더 큰 숫자 5, 5보다 3 더하기 5는 8이고 z가 7일 때 15가 되네요. 그럼 요게 세 개가 다 소수고 더 있을 때 15가 되니까 일단 a는 3 곱하기 5 곱하기 7이 됩니다. 뭐 다르게 x가 3이고 7일 때, y가 7일 때도 3 더하기 7은 10이고 z가 5 이런 경우에도 15가 되긴 하는데 이런 경우 따로 구해줄 필요가 없어. 어차피 곱할 거니까 순서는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설정해 줬던 거고 a는 이렇게 나와서 가장 작은 a 값은 3, 5, 15 곱하기 7, 15 곱하기 7, 5, 7, 35, 105네요. 자연수 a 값은 105가 됩니다. 두 자연수 A, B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가장 작은 자연수 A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야 되고 5 곱하기 A는 3의 배수이다. 56 곱하기 A가 어떤 B의 제곱수가 돼야 되고요. 그러면 이걸 소인수분해 해봐야 되겠지만 이게 전체 어떤 수의 제곱이 돼야 될 것이다. 이것은 3의 배수이다. 이거 56을 먼저 인수분해 해봐야겠네요. 56은 2 곱하기 2, 4, 2, 8에 16. 이건 다시 2 곱하기 14. 이거는 다시 2 곱하기 14. 14는 또 2, 7에 14. 2가 하나, 둘, 셋. 2의 3승 곱하기 7. 이거를 다시 써주면 2의 세제곱 곱하기 7 곱하기 A가 B의 제곱이 돼야 된다. 그런데 이게 또 5 곱하기 요 왼쪽에 있는 요 식이 3의 배수가 돼야 돼요. 그렇다는 얘기는 요 안에 소인수가 3이 들어가야 되는데 3이 없죠. 그래서 A에 3이 들어가야 되고요. 근데 이게 또 어떤 수의 제곱수를 나타내야 되니까 3의 제곱은 들어가 줘야겠죠. 그리고 7도 하나밖에 없는데 제곱수가 돼야 되니까 7이 하나 더 들어가야 될 거고요. 2도 제곱수가 된다면 짝수가 돼야 되겠죠. 2가 하나 더 들어가야지 왼쪽의 식이 어떤 전체의 제곱으로 나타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a 값이 될 거고요. A 값을 대입해 주면은 이것이 a가 됩니다. A.
이 값을 넣어주면 왼쪽은 어떻게 정리가 되냐면 전체 2의 4제곱이니까 2의 제곱, 그 다음에 7의 제곱이니까 7, 3의 제곱이니까 3 이렇게 넣어주고 전체의 제곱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요 속의 게 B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것이 B이다. 그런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가장 작은 자연수 A를 구하는 거니까 요거 A는 2 곱하기 7 곱하기 3의 제곱, 2, 7에 14, 3, 3, 9, 4, 9, 36, 9, 1, 9, 126. 11번 648을 자연수 A로 나누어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 하려고 한다. 이를 만족시키는 모든 자연수 A의 개수는 648을 일단 소인수분해로 먼저 해주면 8, 8에 64, 8, 1은 8, 81은 9, 9, 81이니까 이거는 2의 3승, 그리고 9는 3의 제곱인데 9가 2개 있으니까 제곱의 제곱, 3의 4제곱. 이것을 자연수 A로 나누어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려고 한다. 이때 A의 개수. 이걸 만족하는 A에 들어갈 수 있는 경우를 다 찾아봐 줘야겠죠. 여기 들어갈 수 있는 A는 일단 왼쪽 식이 전체의 제곱으로 나타나야 되니까 지수를 다 짝수로 맞춰줘야 될 거예요. A가 2인 경우 A의 제일 작은 숫자부터 넣어줄게요. A가 2일 경우에는 왼쪽이 2의 제곱이 돼서 짝수가 되니까 어떤 전체의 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 A가 또 2이면서 2 곱하기 3에 3 하나가 들어가면 3이라면 3의 세제곱이 돼서 홀수가 돼서 안 되고 3의 제곱인 경우 2랑 3의 또 4제곱인 경우도 이게 아예 다 지워주게 되면 왼쪽에는 2의 제곱만 남아서 이게 성립을 하죠. 그리고 이번에 이 A가 2 왼쪽에 지수가 2가 되는 경우에는 다 받고, 이번엔 2의 제곱인 경우에는 2의 1승이 남으니까 안 되고 2의 세제곱인 경우에 2의 세제곱인 경우에 2가 다 없어져서 3의 4제곱 하면 b의 제곱 형태로 나타낼 수 있죠. 지수가 짝수가 되니까. 2의 세제곱이면서 또 3의 제곱인 경우 2의 세제곱이면서 3의 4제곱인 경우에도 왼쪽 지수가 다 짝수를 맞춰줘서 전체 수의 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경우가 더 없죠. 이제 A가 2의 세제곱보다 더 큰 수가 들어가게 되면 자연수가 되지 않으니까 B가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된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3개, 이렇게 3개, 총 6가지 경우가 있겠네요. 답은 3번입니다.